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샤크와 챌린저. 자, 두 팀 다 굉장히 정통 강호의 팀이 만났습니다. 서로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고, 자, 경기도 많이 붙어봤던 팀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굉장히 치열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자, 초반부터 일 대 일 동점 상황을 만들어 놨습니다. 팽팽하게 이어가는데요. 자, 샤크와 에이럭스 챌린저. 자, 지금 샤크는 김갑준 감독님이 자, 이끌고 있고요. 에이럭스 챌린저 유다빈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샤크가 조금 앞서고 있는 모습. 자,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한 바로는 이제 샤크가 지금 굉장히 또 선두권에 있기 때문에, 자, 이 경기마다 굉장히 누구보다도 간절하고, 네, 중요한 경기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샤크가 오늘 경기를 치렀을 때, 자, 굉장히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샤크가 조금씩 조금씩 앞서고 있는데 에이럭스 챌린저 바로바로 따라갑니다. 자, 샤크. 자, 샤크 수비 굉장히 안정적이죠. 자, 세대 드론으로, 아, 지금 앞에서 차단하려고 툭툭 잽을 날려보는데, 아, 이걸 또 피해서 빈 골대 노리고 있는, 자, 에이럭스 챌린저의 스트라이커입니다. 야, 굉장히 미세한 컨트롤, 컨트롤이 대단합니다. 자, 골문 앞쪽에서 빈틈 생기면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자, 에이럭스 챌린저도 사실 뭐 지금 굉장히 훌륭한 스트라이커인데, 야, 지금 샤크의 수비수를 만나서 지금, 네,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자, 지금 눈치 싸움 하는 거죠. 지금 앞쪽에서 앞, 가장 최전방에 있는 수비 드론이 앞에서 이제 방향을 바꿔주고, 자, 뒤에 있는 후방의 수비 드론들이 이걸 또 차단을 해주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에이럭스 챌린저 수비 드론이 와서 한번 벽을 깨주고요. 자, 골문 앞에서 위아래 맞고 다시 나왔습니다. 들어갑니다. 하지만 지금 샤크는 계속해서 꾸준히 득점을 성공해 놓은 상태. 자, 남은 시간을 봤을 때 에이럭스 챌린저 조금 더 분발해야 돼요. 자, 샤크 다시 한번, 자, 밀어 넣는데요. 자, 골대 밖으로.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